푸바오 아이스크림이야. 칠천 원. 어떻게 생각해? 칠천 원이야.
나쁘지 않다고 생각해.
그래? 비싼 거 아니야?
나쁘지 않,
어, 이거 가이드. 아,
나쁘지 않지 아니하더라고 생각.
그래? <laughs> 나쁘지 않지, 아니하지, 아니해.
아니, 나쁘지 않지 아니하다.
음, 맛있다. 원래 다른 데는 아이스크림 얼마 정도 하지?
오천 원?
아, 그래?
사천 원?
근데 막 에버랜드라 더 비싼가?
왜?
거기가 독점이잖아. 딴 데는 아이스크림 집이 밖에서 먹으면은 배스킨 라빈스도 있고 뭐 나뚜루도 있고 여러 가지 하겐다즈도 있고 막 경쟁이 되잖아. 근데 여기는 다 에버랜드 거잖아. 그치? 그리고 가격이 어떻게 하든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경쟁 체제가 아니니까 사 먹을 수밖에 없어.
아, 그러니까 비싸게.
응, 좀 비싸게 팔아도 사람들이 사 먹는 거지.
너무 비싸면 안 되지.
그치. 지나치게 비싸면 사람들이 아예 포기를 하지.
안진사. 어.
그래서
적당히 비싸.
그렇지. 그 가격을 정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야. 그 프라이스 정책을 정한다는 게.
그러니까 대부분 여기 안에 있는 거는 다 밖에 있는 거보다 천오백 원, 이천 원 정도 차이가 나.
응, 응. 어, 조금 비싸게.
어, 대략 그 정도 차이가 나.
지리산이나 이런 사- 한라산이나 산 위에 라면, 한라산 라면 파는 거 알아?
몰라, 안 가봤어.
그치. 다음에 한라산 올라가자.
그 여덟 시간짜리를?
아니, 그렇게는 엄마도 안 돼, 아이나. 엄마가 여덟 시에 설마 올라갈 것 같니?
나는 올라갈 수 있어.
나는 못해. 근데 나 아홉 시간 왕복해봤어. 초등학교 이 학년 때. 그리고 엄청 후회했지. <laughs> 내가 왜 굳이 하면서 막 내려올 때 울었어.
올라가는 네 시간 반이야?
어. 근데 어리니까 되게 쉬엄쉬엄 갔던 거야. 근데 한라, 한라산에 가면은 라면을 먹을 수 있는데 거기는 진짜 독점이잖아. <laughs> 아무 한 군데밖에 안 팔아. 그리고 이게 짊어지고 올라오는 누군가 가지고 와야 되잖아. 그 비용이 있으니까 되게 비싸게 팔아. 그래도 사람들이 그치, 한라산에서 내가 한라산을 다시 올라올지 아닐지 모르고 일 번, 이 번.
사겠지. 만 원 할 것 같은데, 대략?
그렇게 몇씩 올라갔잖아. 라면이 먹고 싶겠지.
인정.
다음에 라면 냄새가 나잖아.
그리고
<laughs> 그럼 다 먹고 싶잖아. 비행기에서 우리 비즈니스 탔을 때 아인이는 자서 모르겠지만 <laughs> 누군가 한 명이 라면 먹잖아? 그럼 다 라면 끓여달라 그러거든. 다음에 또 비즈니스 탔을 때 엄마 라면 먹고 싶다.
그게 나비 효과라는 것이야.
음.
아인이 예전에 비즈니스 탔을 때 게임 실컷 하다가 <laughs> 식사가 나왔는데 안 먹고 자서 엄마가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알아?
나 알아, 기억나.
<laughs> 그게 얼마짜리인데. 판다월드 우리 두 시에 예약되어 있거든? 그래서 한 시 오십 분에 지금 알람 해놨어. 그때 이동하면 될 것 같아. 판다, 판다 얼굴을? <laughs> 그렇네.
잘 안 쪼개져.
잘 안 녹아야 모양이 유지되니까 그렇게 만들었나 보다. 그게 판다월드. 드디어 왔어. <gasps> 현장 줄서기 대기라인 어마어마한데? 그치? 자, 또 Q-Pass를 엄마가 샀어.
이게 오르막길이야?
어. 아, 자본주의의 힘. 사람들 다 지금 줄 서서 있잖아. 엄청나게.
잠깐만, 줘봐.
어. 우리는 이렇게 뻥뻥 뚫려서 가고 있어.
모형이네?
오!
판다 모형.
어. 이거 봐, 사람들 엄청 줄 서 있는 거 보여? 아니, <laughs> 엄청 줄 서 있는 거 보여?
사람 진짜 이거 맞냐? 내가 봤을 때 막 삼십 멸치 삼십
이렇게 다들 판다를 보겠다고 판다 지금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.
아래
근데 우리는 이렇게 그냥
삼육오
Q-Pass 손님 한 명.
따라서 바로 입장 시작하겠습니다.
오.
시원.
뭐 하는 데지? 이거 뭐지? 해볼래? 오, 귀여워. 어, 이렇게 줄 서야 되는구나. 나무에 걸려있어. 바닥에.
엄청 잘 자는데? 그치?
시원하다.
어. 아, 저 좀 아쉽다.
아저씨가 팬더의 그거
얼굴 좀 보여주면 좋겠는데 얼굴 안 보여. 여기도 있나? 음, 안 보여. 얘는 뭐야? 너구리. 아, 레서 판다.
귀여워.
관람이 오 분밖에 안 돼서 좀 아쉽다. 어?
바깥에 있는데?
그러게. 실외 감- 관람 시간도 오 분이래. 어, 없는데?
없어요.
너무 더워서 들어가 있나 봐.
거울에 오면 안 작아지네.
왜? 밖에 나와 있어서? 어, 벌써 나가야 되나 봐. 판다는 왜 나무로 된 걸까?
잠자는 거야.
와, 진짜 작다.
여기 오 일.
어, 태어난 지 오 일, 사십 일, 삼십 일.
여기가 사십 일, 여기 삼십 일. 일, 십일, 이렇게.
아인이도 오십 일 때 찍은 사진 있어. 내가 보여줬잖아. 발 먹고 있는 사진.
팔.
그래서 엄마 계속 아인이한테 왜 발을 먹냐 물어봤잖아.
한국은 근데.
어딨지?
너 저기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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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어, 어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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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사자같이 생겼는데?
어, 오!
사자가 베리 사자.
그래서 황금 어우신 건가?
황금이지 않아.
응, 백 일. 아까 우리 사파리 월드에서 아저씨가 말해줬잖아. 곰이 태어날 때 핸드폰 크기만큼 작게 태어나서 사, 오 년이면 어,
아빠, 아빠 봐. 이렇게 돼요. 이게 일 년, 일 년, 이게 일 년.
다 큰다고.
봐봐, 일 년, 일 년.
삼백육십오 일. 오.
이거 너무 귀엽다. 이 아이, 안녕? 야, 너 나한테 반했냐? 왜 자꾸 웃고 그래? 어? 야.
촬영, 촬영 중. 촬영 중.
푸바오 드글드글. 아, 장난 아닌데?
아, 진짜 부드러워. 부드러워. 아, 부드러워.
어, 부끄러운가 봐.
판다 천국. 이거 알바 천국이야.
도 있고요. 이 귀여운 걸 어떻게 먹나요?
골프 세트.
엄청 많아. 구매 제한이 많아. 일 인 한 개? 왜 구매를 하지? 제한을 할까? 그렇게 잘 팔리나? 어, 안경집. 안경 케이스. 그러나, 어, 별로.
엄마가 이거 찍어놓은 거에서 한번 뽑을 수 있는
어, 어, 옷도, 옷도 있는데.
아까 전에
어, 이거 무거워.
그거 뭐야?
주물러.
아, 그냥 주무르는 거야?
엄마까지 가면은 그
신기한데?
얘도 그래요. 스트레스 해소라.
팔 피규어 백만 원.
아, 대회 상금 못
엄청난데 이 외국인들이 와가지고 살 수도 있을 것 같아.
대회 상금.
어, 가방, 가방 여기 있었구나. 이거 애기들은 되게 좋아하는 줄이 엄청 길긴 한데 오 분밖에 못 보잖아.
제일 떨어져.
그래서 빨리빨리 지나갈 수 있는 거. 어, 판다 레스토랑 들어갈까? 아니야, 도윤아, 줄 있어. 아이, 진짜.